아, 무렇게로 k 나 조언 기... 있을까? 약간 개혹식 있게. 잠깐만. 와, 좀막대 할게요. 어, 어. 막 말해도 돼. 나 반말해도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어. 알겠다? 어. 어. 아 <laughs> 이게 맞아. 이게 아니, 맞아. 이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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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대만 하면은 가말 편하게 못 해. 지리는 거. 아, 저 긴장되는데 옆에 이렇게 잘하는 사람 옆에 있어 가지고. 아, 아니, 아니, 긴장하지 마. 진정하죠. 저 네. 강제 바꾸면 안 돼? 선생님. 실했는데. 몇 살? 몇 살이야? 10개? 감사합니다. 나이 개 네. 어, 스물여덟 살이요. 반말 반말 반말하세요. 투표하왜 그래요? 스물여덟 살이요 트리밍 개 감사합니다. 더 점. 날씨가 좀안 좋아졌어요. 오 진짜? <laughs> 왜 스무 살에 믿는... 벌써 이렇게 성공했어? 뭘 성공? 선거... 아니, 아, 성공 안 했어. 근데 왜 이렇게 못 믿는 눈치야? 제목 장 집에다. 제목. 아카리 아카리 카운터 뭐지? 아칼리 카운터? 난 개인적으로 아칼리 카운터가 좀 르블랑 정도. 응. 아 근데 여기 티어 르블랑이면은 우위가 돼요. 아 뭐? 잘해 르블랑은 잘해, 잘해. 피지컬이 쓰. 근데 요즘 이제 티가 러프돼가지고 미해분을 들어야 돼. 미해분 알지? 어 미니언 해체 분석기는? 않아? 아 그건 알지. 아, 그건 알아. 미해분. 아 줄리 아, 아, 그래. 말고. 어. 아 근데 이게 여러분 게임 이해도가 아닌 거, 아직 그 나이 때문에 그래요. 아, 나이. 어 이거 잘 몰라. 어. 아, 아 오케이네 좀 이거 잘 몰라. 미해분. 내 빠른. 미해분. 미해분. 미해군이라는 줄 알았어. <laughs> 미해군. <미애군이 웃음> <laughs> 어. 어. <laughs> 아, <laughs> 아, 일단 다, 다들 고만고만해 원딜. 일단 <laughs> 첫템은 다들 고만고만해. 첫 턴은 상대 조합 보고 해야 되는데 상대 미드가좀 견제가 빡세라 예, 그럼 방패가지아나 스킬을 모르. 얘아 나는 몰라 나는 이 뭐야 이제. 어, 어떻게 뭐가? 안전하게 어 방패 봐봐 4점, 견제 빡세. 셀아 서포서. 서포서 세티가 제일 잘해. 만지마지. 그러면 빼야지. 아, 이상원은 어때? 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 잘할 땐 잘하는데 못할때한없이못 해서. 어, 정확하네. 어, 많이보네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점수가 계속 그렇게 돼있 이거 23만. 1가지 30초. 지 아. 말 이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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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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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언제 써야 돼? w W는 이제 Q를 좀 쓰고 나서야 이게 어, w 기력을... 기력는거거 어, 어. 상대 뭐좀 어그로용으로 써. 날 맞겠다. 리 <laughs> 많이 해 봤어요? 좀 음, 별로 음, 안 해본 것데아 어, 그러면은 설명해 주면서 하는 게 낫지 않나? 까어근 교육방송은 교육방송은 설명해 설명했는데 어떻게 해야, 해야 되지? 그냥 아예 기본 수는 수는 잘잘잘 그냥 기본 콤보를 잘 모르잖아 콤보 알아? 그런 거야지 Q 하고 나갔다가 때리고 어평 하고 이제 큐한 다음에 다시 Q 때리고 E로 쓴 다음에 붙어서 Q 때리 그래야 돼어안해 기본적으로 한번 해봐 너거 많이 봤다니까 아오 근데 나 s 킬를 몰라 나도 몰라가지고 뭐야 알려줘 도 원딜 캐릭인데 몰라 왜 이렇게 나대? 아 근데 저 그냥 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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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아 앞에가 이기 쇼트인데 초반에 좀 살림 초반에 버렸어. 내가 시안상대하는 느낌? 왜? 어, 6부터 이긴다는 마인드로 해. 초반에 그냥 살이다. 세상입니다. 저는... 어. 끝나 막. 어제 뭐야? <웃음> 와. 봇가 <못 죽어서> <laughs> 아, 얘가 다본 게. 와, 거리 오늘 사게? 아, 이왜 이렇게 길어? 네,랑 거리주면안 돼. 아니, 원딜 챔이 다 그래. 쟤만 그런 게 아니야. 아, 근데 거리줄 알. 무시한이나 뭐. 내가 막타를 먹어야 돼. 그럼안 돼. 지금 막타 먹을 게 없잖아. 지금 딱 아, 지금 딱 큐. 나이스 좋아, 좋아. 이제 빼야지, 빼지. 야 하면 안 돼. 빼야 데 딜인데. 아이가아 am. 아이가 I am. I am. I am. I am. I am. 어 am. 이 am. 나오지 않 a 이거 a 거 I am. I 거 m I a 다 I am. I 다 m I 야 m I am. I am. I am. I am. I am. I am. I 이 m I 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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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S 여덟 개 맞아? <laughs> 그건 안 맞아. 그건 안 맞아. 아는 왜가 이렇게 뻑스이 뻑스해나. 남자 애교용이었노. 안돼. <laughs> 아, 근데, 근데 말 없잖아 이제. 이제 그냥 막 <laughs> 들려야 돼. 근데 얘 평가 <laughs> 센 거야 뭐야? 진짜. 아. 아 평타가 그레이브처럼 나가네. 시안보다 약해. 어, 루시안보다 약하지. 근데 초반에는포지나을많들어 어, 아, 진짜 개쎄이 말이. 이제 마나 없어요. 워리어 거네. 이거좀천히 거기 봐봐. 이거 이거 밀고 갈라하잖아. 이거 어, 야지들하면딱 좋은데. 어 이거 어떠려떠려떠려려려 쓰면서 아이 아이 겠어아 공격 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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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야 그냥 지 마. 지어 피지 않야 돼. 방금 이제 떠올려를 연결을 해 잡았어 이거 이득이지. 이득 가지 아 w다 공격 각 보여? 어공격하면 아아어어어어 이제 시야가 이잖아저 그냥 시작. 어그로 다니요이진 알았어. 템 뭐가? 템은 어잠검 그거야지. 아, 검의 아 자의이네 아 아니, 아 아니 아니. 저어 바우가 아니 아니 1 5 0짜리1 아! 뭐 하냐? 누가 이걸 사? 아, 너무 소리 많이 내 이거. 홀리 죄. 그리고 저 1번은 뭐 대포 못 먹을 것 같으면 쓰는 게 아니 거. 저 골드에 골드에다가 지금 아칼리 두 번째 아 이거 이제 세 번째인가 그래. 아, 지금 아까 홍수드는거 보면은 다평균이야어 그거 오 아니 근데 이게 공 생겨도 내가 봤을 때이 정도면은 이아 이게 이게 아 이게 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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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제콘도 아, 아, 다 나오면 나. 아니 거. 아니 이존 아, 형한테 아 지금 어이 모자아 오케이. 이제 W 아니 E 스쿼트 해 봐. E 스쿼트. E 스쿼트. E 스쿼트. 반대로. E 스쿼트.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있어요. 반대 공 소드. 아아 더블 더블 공공. 아이고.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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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아 어, 근데 뭐야? 병큐. 뭐 어, 이걸? 치우치우 라이스. 뭐 이걸이 병큐? 병큐다. 치우 라이 아, 어. 어머 잘했다. 야잘했다 되는 잘, 거 잘한 거 뽑았다. 아니 아니 뒤에 걸을 아니 왜 뒤에 걸? 아, 또, 아니, 다 같이 맞겠어야죠. 번 일단 먼저 풀팬. 아안 받을 걸. 풀팬 쓰고. 풀피한 풀피한 안안어 풀팬 텐안 돼. 아, 씨발. <목소리> 어, <laughs> 어, 라인 애매한데 이 아니 형이 뒤에 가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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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아니, 안 줘, 별 아, 예. 별로 안 어, 별로 안 줘. 아, 안돼, oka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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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까야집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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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레전드 아, 아니야? 아니 방금 여기 방금 여기서. 때형 졸라 잘했어? 여기서 어. 가 아니 방금은 리신이 레전드였어요. 리신이 그 은나 맞췄는데 난레전드였 아, 나옌줄 알았어. 무슨 소리야? 아, 자, 아이, 리데 너무 말이 심해. 이런 거킬 쓰고 어큐 W 쓴다음에 근데 랩차나 가지고 서름복이네아 뭐, 뭐야 이제 킬. 그러니까 킬 쓰고 바로 근데, W 바로 써야 돼. 아 빨리 써야, 빨리 써야, 써야, 써야 돼. 이게 바로 바로 숨어야 된다. 아, 바로 숨어야 되 각을 주면 안 돼. 진짜. 이렇게 진짜. 라인 크면은 최대한 들교하지 말고 그냥 담빠아 응. 먹고 어. 이거 어, 쓰면 안 되는 데 거기. 아 괜찮아. 봐아 <목소리가 목소리가> <없는 게 목소리가> <스킵, 목소리가> 어. 이제 얘 힐었거든. 아까 썼거든? 우리가 이제 공돌면바봐 들어. 와, <목소리가> 아이고 <이거> 이게 뭐야? 퍼지는 거. 뒤로 너무 나가는데. d a 맞네. 아, 좀 아. 좀 좀. 와. 머리 좀한세 번을 맞는데 너무 안 해. 자, 들어가 지금 들어가. 오자. E 쓰고 Q. 끝나고 <목소리가> 들어 아, 근데 1 먼저 쓰고 어, Q. 슬로우, 슬로우 먼저. 빰빰 1 하면 돼. 1. 어, 거기 쳤다. 나이 아, 잡 같은데. 뭐야, 실드. 와, 리신, 리신. 아, 네. 괜찮아, 잘 나왔는데. 어비. 나 있어, 나 있어. 그다음에, 아 형, 큐마지 말, 큐하지 안 돼. 생각해, 항상 어, 큐피 한 단만 이 내가 믿기 할 거야. 믿기라고? 안 해, 안 해. 와, 리신, 리신. 점존 나잖아. 와, 쟤제골 맞아, 거의? <웃음> <웃음> 어 <웃음> <웃음> 어. 보상 안 아니 지금 이 일이 뭐, 이 정도면은 미드 차이지 인정.

뭐야? 왜? 아 잠깐만. 잠깐만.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아! 조용히 하자 있다 있레전드인 이게 골든가? <laughs> 아이템인데. 싫어야 이거. 아니 근데 아칼리가 진짜 강하다. 이렇게 해도 뭔가 이렇게 해도 <laughs> 야, 이렇게 해도 이기네. 아칼리 개사기 챔프네. 아니, 워의 입장에서 이러면 개빡치거든. 이거 비슷겠게 <laughs> 했는데. 개 그래, 치고. 어. 걔 몰라. 워 입에. 자기가 빡쳐야 되는 상황인가? 집에서 쇼핑. 정글 이랩치하면서. 형 어, 지금 이미 자기들 어. 어. 자기들 자기 정글로 자기 자기 정글 이랩치면서 다 노력하고 있어. 있어. <몇> <몇> 어. 저기 보이는 거. 지금 아즐해야 돼. 이름 먼저 쓰고 그냥 큐. 아니 이름 반대로 반대로. 나 아는데 나 그냥 해본 거야. 왜왜 해보냐? 그러니까 골든인 거야. 그럼 그럼 가면 안 돼. 그 저거 이번 맞아? 원래 몇 번이야? 나 이번. 이번 오케이 오케이. 이리생각던뭐 있는데. 무빙. 어, 쟤또또또아이 어, 어, 이제, 이제 보인다. 이때 뭐야. 거 리신 어, 잘하는데? 너 어? 이건 어, <laughs> 뭐, 뭐 <봐도> 맞지. 그맞플이가 있다. 아, 참. 아, 잘했었네. 아, 아 근데 진짜. 아 했는데. 아니 딜이아에걸왜안 맞냐? 안안 안 맞추냐고. 딜이 안 맞아 이게 거리가. 아니 너무 불편하다 근데. 저 와르 음, 그, 저, 저 한번 좀 아무 때나 깔아 그냥. 아. 와야저골드식 뭐야? 찾기는 야저와 아, 저, 저, 아, 아니 저거 야 근데 전략적이야. 저워키 와. 야 죽여. 저아 이거 안쓰안 아니야, 근데 골드 자켓 저거, 여러분들 다 타워. 타워. <laughs> 저, 아니 저거 킹아바 가지고 골드, 그니까 타워 칸안 맞게 하려고. 아 근데 저게이이야 저거. 어 라이즈 들어와. 왜 편큐, 편 먼저 스키큐, 그다음 W 귀 w. -w. W w. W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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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더블유가 like, so right, 나? 킹아바가요. 큐, 잠만, 잠나 있어요. 들기서아칼리가 사일이나? 오늘은 사일이던가. 다 틀린다. 아, 이 틀린 거야? 어, 틀린 거야. 잘한 아니 아니 완벽했 틀렸어. 별로 <laughs> <laughs> 안 쳤죠? 쳤어. 어. 아니 그거 이미 이거 다 해놨는데? 다해나 내가 지금 5 3 영인데 처음한 처음 하는 캐릭이? <laughs> 처음이야. 그러니두번두번해봤두 번. 세 번. 근데 얘얘 얘 내가 처음한 거잖아. <laughs> 이런거, 지금 총무쓰니까 어, 킬각, 이 들어가야돼. 정글, 정글에 위치해다 괜찮아, 정글에 위치해봐. 킬각 잡아봐. 킬각 잡아봐. 킬각 잡봐 지금, 지금, 우리, 뭘 알아, 모르는 것만. 이리 먼저 쓰고. 아, 저어 어, 뒤로 빼. 어, 뒤로, 앞으로 간 다음에. 평큐. 한번더뺀 다음에. 아, 다 잡았다. 다잡수 있다. 어, 플래시 좀아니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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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천천히 해 천천히. 어, 네. 디어 오거든 지금 천천히 서어어어 어, 어, 가자 지금 딱 타는 어이야 들어오면 어 기다 천천히 오이 온다 동시에 왜안 그 아. 아, <ㅠ> 와? 아. <laughs> 어. 아. 아. <laughs> 어, 지금 뒤 타고 있는 데 무조건 김은어 캐리아 운석 몰아 지금 얼마인데 이거? 어들어어 들어와 어와어이어 이큐. 아진 미워다. 어, 두어 두어 어 두어 어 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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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이어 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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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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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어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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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내가 전혀 말하기 전에 었잖아또 정치하지 마. 명박형님 정치하지 말하고 마. 정치하지 말하고 정치하지 마. 리플 볼까? 아, 이제 아, 이 다시 보기 볼까? 아저이 이상이 갑니다. 오, 어, 아니 이... 거 방어. 뭐가 가 좀. 아 뭐야 방어? 아방이상해 근데 장막을. 아니 왜타워는 거야? 왜왜왜 자결해? 아미봐 봐봐. 일단 이제 이 하고 공을 쓴 다음에, 이 하고 공을 쓴 다음에 바로 이제 을 쓰고 장막을 요 그냥, 그냥 상대 좀 Q 쓰고 평타 쓰고 안 하고 뭐, 아 바로 아, 쓰는 게 좋아 Q를 한번 먼저 쓰고 이제 W 쓰면 이제 베이지가 풀려들어 아. 아 근데 형 아칼리 하니까 화려하게 못한다 <laughs> 맛이 있어, 너무... 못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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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맛이 있어 못한지는 화려하게 지지잖아 화려하게 못해서 못해도 보는 맛이 있다 오 리신 저신 아니 Q가 못 찾네 이거, 이거 잠시만 Q 빼고 평퀴어 한니다 아이고 아신쎈된다형 진짜 아니 근데 어디 갔어? 폭신하려고 하는 거 어디 갔어? 와아 너 교육 잘하, 잘한다 뭐저 틀린 다면못 본다 틀린 다음에 헬리콥터 돈다 뭐야 이거 하하하하하 너이 좋아 아니 조용 오케이 오이나이아이스 근데 0점전세기가 밸런스 연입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그니까 생각해보니까 불루안 주네 죽겠냐? 시키게. 어. 저 시키게. 어, 뭐, 나랑 저신. 오리이랑 사리하고 있어. 살게. 시키는 18대 쯤에는 실려트 하는데 거의 많이 야 근데 뭐몇분데겼다 왔어. CS가 <laughs> 오리 정글 130개인데. 아니 골드는 CS를 다 같이 맞춰서 먹어. 그래. <laughs> 어. <laughs> 어. <laughs> 어. 높은 애가 없잖아. <laughs> 어. 유동 <유독> 났네. 얘를 <laughs> 먼저 쓰고 이제 이치를 그렇지. 그 막 쓰라고 아뭐니뭐 하냐, 잡았 잖아. 잡았잖아. 잡았잖아. 아, 어, 아, 어 그렇 때문에. 아. 각이다. 각이다. 이제 잡아야. 잡아 돼. 아, 1을 먼저 쓰고 이제총각 어, 이 먼저 써야 돼. 총각유미 먼저 녹여. Q. 아이고, 뭐야? 미트로 안 평큐. 아니, 평면 이제 패시 Q. 아이 <laughs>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i c e I'm s 원래 r y I'm s o 야아 y I'm sorry. I'm sorry. I'm s 아아 r y I'm 아아나 r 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하 o r r y 근데 나 o r r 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 어 아씨 나 가야겠다. 내가 지금하면 대리 안해. 아니 근데 아니 나 이게 평균이라는 게나제 미끄러지지가 않아. 아니 왜냐면 이론적으로 이렇게 빠삭한데 이게 플레이에서 이렇게 한다 이게 말이 돼? 네? 근데 사실 이 평균이라고 하면 안 되는 게 내가 이거 3년도가 아직 없잖아. <laughs> 아 약하다. 어내 이거 잠시만 방치인데 어디 보고 있잖아. 아니 뭔데? 이거?

아니, 돈열 쓰고 이번 멋있는 척 하려고 코한번 만지는 거 지금 별로야. 이번을 갈고 있어야지. 아유 너무, 너무. 와, 통찰력 장난 아니야. 아, 이거. 아, 그. 오호. 교체 연매수라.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팀원들이 착한 게 아니다. 얘들은 그 지금 자기가 <laughs> 어떤 손레이를 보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진짜로 인정? 인정. 누가 못 하고 있는지 누가 몰라요. 못 하는지 <laughs> 몰라. 그냥 최대만 보고 어. 많이 주면 못 하는 거야. <laughs> 될줄알았 <목소리가> 그러니까 아칼리가 딱 못하는 보면 못 하는 것 같아. 근데 레이드를 어? 보면 딜이 1 1킬이죠 어, 괜찮네. 잘하고 있는데. 아, 심했네 아, 내가, 어, 내가 잘못 생각했는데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어. 진짜로. 아, <목소리가> <오기록>. <목소리가> 진짜. 로 아칼리하고. 아, 거기로 가자. 왜 이러는 거야? 아, 내는 완전 착하편이야. 나쁜 애들은 진짜 엄청 나빠. 어, 아, 진짜 애들 된다 좋다. 와, 블루 챙겨 줄라해. 와, 뭐야? 진짜 감동적이다. 와, 진짜 이걸 또해주 와. 와. 아, 이래도 줘? 몰랐다. 아니, 이래도 돼. 이, 이, 기가 안 나와. <laughs> 아니, 나 모르가나 먹고 있는 꿈에도 몰랐어. 모르가나 블루 <laughs> 먹었어, 어, 아, 뭐야. 얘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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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박은 다음에 총은 동시에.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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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지금 W 봤어. 와, 너가이가이가 W, W, W. 왜 W 안 쓰냐고. 아니, 왜 W 안 써? W 왜안 쓰냐고. 아까 마지막 보이 좋같은좋 같은 게그한테 하는 게아니라 자기 아, 아, 자신을 지키려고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튀어 올라가야. 그게 쟤는 어. 그냥 네, 올라가겠다, 튀어. 나는 나는. 형 내려가. 형은 지금 최고 티어야, 내가 스카린가. 아, 정점이야 지금이. 어. 거 어. 푸시 없어, 푸시 없어. 어? 어? 와이 오? 피한다아 이거 좀더 피한 피하겠어. 어. 이거 딱 피하고. 면안 돼. 이제 아무도 없다. 오라이스. 지금 뭐야? 키 오라이스. 와 이거 뭐라. 이거 키 맞추면은 들어가야 돼. 키 맞추면은 못 맞추면 들어가지 마. 아아 아, 들어가면 안 어, 죽어. 아들어가안 돼. 왜 이렇게 해갖고. 저밸런어 W 딱그 디. 어. 두명 있으니까 생각하고. 에 들어가면 되안 와 존이야 W 있다 존이야 어, 먼저 존이야 먼저 안무나 빨리 아나아 하나만 말해 하나만 개인킬이 나오겠는데 잘하네? 어데워기이 나이스 어멋윅한다 이삭 기다리있네 나는 오버댓은 안 했어 아니 근데 이 실력으로 12킬을 어떻게 진짜 조사기챙다 아니 제개이다 아니 킬 어떻게 한 거야 존나 신기하다 야 한번 보여주자 아칼리가 본다 나, 우리 형 내일 여러분 출근해야 돼서 아침 여의도에서 시5 0분 일어나야 돼 아, 5시 50분에 일어나야 돼서 어, 어, 우리 형 보낼게요 거. 일단 음. 그럼 그럼 그, 보낸 게 맞아요 어, 여러분 몸 어, 보호를 위해서 어. 빨리 인사 받고 가 빨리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okay.